매일예배 7월 1일 목마르지 않는 생수 같은 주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7월의 첫날입니다. 주님과 함께 즐겁고 힘차게 행복하게 살아내시는 귀한 날, 복받은 날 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하며 성경 읽기 룻기 4장 18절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음은 베레스의 계보이다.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 베레스의 족보에 대해서 말합니다. 베레스에서 다윗까지를 말합니다. 베레스의 족보는 다윗의 출생을 밝힘으로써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다윗 왕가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귀하고 영광스러운 가문으로 여겨졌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리우셨습니다. 위대한 가문도 이방 여인 룻에 의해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로 말미암은 것이며 주님께서는 유대인만의 주님이 아닙니다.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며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길 원하시는 만유의 주님이 되십니다. 인간의 재능이나 혈통, 권세 등 지위 고하와 빈부 귀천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갚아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3일차 하나님 찾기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차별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믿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케 하시는 성령님의 임재에 감사합니다. 사랑에 기도하겠습니다. 잘 되는 집안을 배우면서 살게 하옵소서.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여 살게 하옵소서. 자녀에게 모범을 보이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적용하겠습니다. 주님처럼 사람을 차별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처럼 기도와 말씀으로 살겠습니다.